프리비에. 프리비에.
아!
나랑 이렇게 나이 비슷한 친구들한테 프리비에.
근데 너랑 동갑이면 걔는 좀 늙었다.
아니, 23살. 우리나라 나이로 23살. 97년생.
빨리 보여줘. 너무 빨리 보여줘.
나이스!
됐다. 미안해.
야, 근데 강남 형이 줄 줄 알았거든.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어. 계속. 준거 아니야?
어, 그냥 어.
너가 찍고 있지? 여기 아니다.
다리 힘 풀렸었어.
언제?
힘 풀렸었어. 패스 강도가 왜 이렇게 약했어?
몰라. 아, 씨발 오늘 나 공 한 번도 안 만지고 바로 들어가가지고 아 미치겠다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힘들다. 내가 좀 느껴져.
몸이 무거워? 몸이 무거워?
좀 느껴.
아령 찍어달라.
아령.
와우.
태현이 감 좋아. 아, 잘해. 너무 좋다. 그럼 우리 편하게 할 수 있잖아.
프리비에.
없어 없어. 그런 거 같아?
아, 교체 선수도 없네요.
잘 가.
아령주?
잘 가.
그가 body checking을?
아,
그는 알을 먹고 있다.
아 씨발 이거 안 보여. 서찬! 서찬아! 서찬아! 뒤로 좀만 놔줘.
없어. 아, good. Build down?
야, 혼자 그냥 벌리지.
벌려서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더 붙어, 더 나가 나가 될 것 같아.
붙어.
형주 뒷공간.
나가, 형주 나가. 원래 다 내려와야 돼.
아, good.
근데 전방 압박 들어갔을 때 전방 압박 방금처럼 해야지.
크로스가 크로스. 와우. 넘어갔어요. 대박이었다 패스. 형주야 뒤에. 나이스. 아,
형주 내려, 형주 내려.
형주 형 땡겨줘. 공이 좀 말랑말랑하지 않아요? 아니야? 좀 바람 없던데.
아, 태연 사이드, 태연 사이드! 슛! 됐다. 민우 안으로 들어가야지. 아. 됐다! 해서!
앞으로 가야지.
아우, 일로 들어가.
늦었다, 늦었다.
뒤로 들어가야지. 뒤로 들어가야지. 아. 뒤로 들어가야지.
아니 저거 분명히 아니 그게 아니라 쟤네 둘이 원래 안 웃겨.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스피드 존나
서로가 서로를 싫어해.
아니야, 걔는 공을 치려고 했는데
아, 급해.
주성이 잘하는데 서찬아 왜 여태까지 안 데리고 왔어?
분위기였잖아요.
아, 분위기 좋네.
에이 형 잘 봐봐. Body checking 하고 버려 버려 버려. Body checking을
Body checking.
제가 형 그거였어요. 그거 어디야? 그 야쿠자 형 알아요 혹시?
야쿠자 베이비.
이번에 갱스터도 아니고 또 야쿠자야.
그 왜 옛날에 박동관이 만든 거 있어. 빨간색 옷 한 번 했었어.
우리가?
왜
아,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이제 형민이랑 모르니까.
어? 어떻게 갔대요?
그래서 언니한테 전화해봤지.
뭐라고? 가자고?
아니, 오여성도 축구 가시냐고. 가냐고. 언니도 간대. 저 데리고 가달라고. 전화할 때 준혁이 목소리 못 들었어?
하나도 안 들렸어.
연하게 탄대.
잘했어.
배고파.
마무리!
배고파.
아, 오!
더워.
아, 짜증나.
땀 냄새.
세 골 못 넣었어, 세 골. 내가 세 번 놓쳤어.
언제부터 했는데?
어?
언제부터 했는데?
몰라, 한 20분 전? 5시부터 시작했어. 나 선크림 발랐는데 그 얼굴 닦으면 어떡해. 아, 선크림 개 좋더라.
좋지?
존나 좋더라, 진짜.
좋지?
어.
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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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레. 형주! 형주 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자리 자리 자리!
와, 대박.
야 상민이 고!
너 아직 그런 짬밥 아니야, 임마.
어디 갈까? 공놀이 할까? 안 놔줄 거야.
아, 진짜 몸이 너무 무거워 지금. 철권당동이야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토 쏠려.
왜?
그 커피야. 준영아. 준영아, 그거 준영이 거 아니야. 준영아, 그거 커피야.
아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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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메 준영이 거.
물 하나만 꺼낼게.
응?
아니야.
물 하나만 꺼내.
응.
오준영. 아니에요.
앉아도 돼, 앉아도 돼.
좋다. 아. 재영군, 재영군.
경주야, 내려와 그냥.
내려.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Clear, clear, clear. 야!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지켜, 이제 지켜.
Good, good. 와, 와, 형 이거 찍어줘, 이거 찍어줘, 이거 찍어줘.
와.
와, 씨!
이 야만스러운 모습.
야만인들. 와, 그림자. 아, 그림자 싸다.
오.
세게 치려다가 다 깨질 것 같아.
형이 3분.
어? 성식이 화이트. 할것 같다. 어? 아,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진짜.
너 아까 센터백 했지? 뛸만 하지? 힘들어? 너 나 이거 따니까?
아, 엄마 힘들어. 뭐? 아니야.
말해봐, 못 나갈 것 같아.
나가지 마.
지킬게 그럼. 아니면 이거 10분만 뛰어.
진짜.
아, 이거.
파울해.
아, 저기 잘라야 돼.
그래, 파울해. 에이.
어.
먹어봐. 왜?
가라앉혀!
이기고 싶나 보네.
일로 와봐.
응. 응.
영민아! 영민아!
야, 준식이 나이스! 클리어.
벌려, 벌려, 반대! 와!
아, 재중이 왼발이야?
그치, 형주. 천천히 가도 되겠다.
잡아놔, 잡아놔. 천천히 해, 급하지 말고.
민우, 민우, 민우. 민우 가고. 됐다.
아.
아, 붙어리.
어.
어?
아.
나이스! 아!
아깝다.
예.
민우 형주 good. 민우 형, 민우 형, 민우 형, 민우 형. 한 발, 한 발. 쉬자, 쉬자.
아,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아니야. <laughs> 이건 제발 진짜.
갑분싸 지렸다.
그래도 땅골 안 됐어, 땅골.
형 줘? 영석이 형 줘?
아니야, 너 먹어. 지렸다. 힘내라, 혜성아.
잘했어, 잘했어.
영민이 안 바꿔줘?
와, 실화야?
13분, 13분.
영민, 영민.
영민!
영민. 잘했어, 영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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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수박 먹어, 수박 먹어.
고생했다.
어, 수박이야? 수박 먹어, 빨리 먹어.
다 세야 돼서 뺀 거야.
나 수박 한 입 줘.
야, 수박 빨리 빨리 들어.
뛰어, 뛰어, 뛰어. Nice, nice. 아, 나이스.
아, 지금.
아니야.
노수.
아, 해성 앞으로 뛰어. 해성 앞으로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아, 안 나갔어, 해봐.
형이.
막 나간 거 아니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이거다.
아.
여기 다 스토리.
한 명 나가야지!
성민, 성민. 어, 성민 앞에. 나이스. 아, 나이스 성민.
오케이.
교체?
뭐야? 와, 발 힘 없다.
혜성이 형 벌써 교체야?
물어보신 분?
준비했는데 됐대.
볼 봐야지, 혜성이 형 볼 봐야지. 됐다, 가, 가, 가져가! 가져가!
가봐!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안으로 치라고!
나 넘어갔어, 이거. 아.
오!
오.
오! 뭐야?
괜찮아, 괜찮아. 어, 태현이 좋아.
아, 좋아. 나이스 백! 와. 아, 예석이 왜 자꾸 뺏어가?
어, 됐다.
길다. 잡았다.
아,
아.
교체. 어, 가, 가.
불러, 심판 불러!
뛰어, 뛰어.
준영아, 일로 와봐.
그냥 차 들어가 그냥.
이게 뭐 너무 목이 아니에요?
수도 아니에요?
형 가봐야겠네. 이마에도 두개 있네. 이렇게.
뭐 얼마 전에
잘했어.
아니, 저기 얼굴까지 올라왔다.
형 가봐야겠다. 형아.
아니, 준영아, 그 치즈 땅바닥에 떨어진 거 왜 먹어? 혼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공격팀. 우리 서부고.
준영아, 일로 와봐. 이거 얼음 있다. 얼음 있어, 얼음.
준영아, 왜?
아, 수박 하나 먹으면 돼, 수박 하나. 아, 나이스!
다음에 나 때문에 먹히면 안 되는데.
먹힐 거야. 먹히지 마. 너 넣어야지.
땀 많이 흘리잖아.
쟤 잘해.
응.
그지?
응.
저기 아까 저기?
어. 아, 좋겠다. 오, 저 골랐다. 아, 그 태클도 저렇게 둔하게 들어가냐. 존나 슬로우 스타터네, 태클이.
눕는 것도 느렸어.
야, 장현수야?
영상 찍.
아, 지가 셀럽인 줄 알아.
7분, 7분. 6분, 6분 50초. 6분 30초. 6분 30초. 6분! 6분!
6분.
6분입니다, 백심판님.
민우다.
아하.
미쳤다.
지렸다.
지렸죠!
와. 와, 창환 지렸다.
아, 미쳤어. 대현아, 고맙다. 아, 민우 움직임 좋았어, 민우. 민우 나이스, 민우 나이스.
배성이 호흡 안 터졌어?
더워서 이제 좀 떨어졌어.
태현이 오늘 날인데?
태현이 다 녹여버리는데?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nice. Nice, nice. 볼 봐, 볼, 볼, 볼. 민우야, 볼.
7번, 7번.
나이스. 아하. 야, 태현이 보자. 아니다, 아니다. 나이스, 나이스, 창 nice.
하이, good.
걸렸다, 이거.
어, 태현이 잘하네.
아하!
혜성이 오늘 잘했다.
그냥 붙어.
다 포기했어.
줘!
끝났어.
아, 여기서 끝내버렸다.
게임 끝났어.
첫 판이 너무 상대팀이 너무 과부하했나 봐.
근데 첫 판에도 우리가 족발았어.
어, 너무 상대가 오버했나 봐.
어.
체력을.
첫 판부터 멘탈 다 나갔어. 근데 수비 한 명 존나 잘하던데.
수비 손도 존나 잘 써.
수비들 존나 잘하던데.
손도 잘 써. 몸도 잘 쓰고.
저 사람.
저 밖에 나온 사람?
23번. 저
호흡해, 호흡해.
어, 저 사람 개빡세.
사람이 존나 잘해.
3분, 3분, 3분.
됐어, 됐어. 다 우리 많아.
뭐 없어, 그리고.
우리 많아.
준혁아 아니야. 넘어가면 안 돼. 뒤로 오세요. 준혁이 뒤로 오세요.
뒤로 오라 그러면 잘도 오겠다, 애기가.
바쿠 come back.
그래, come back이라 해야지.
Come back.
Come back to me. 아, 저 걷었어야 되는데.
아니, 벗어냈죠.
몸이 너무 무겁지 않아?
어?
나 몸 너무 무거운데?
아, 몸도 무겁고, 나 진짜 공 진짜 한 번도 안 만지고 들어가가지고. 감이 안 오더라.
나 지금 몸이 무거워. 그때
호흡도 안 터지고.
소주 5병 먹어가지고. 씨.
먹어봐, 준영아.
태연이가 잠을 많이 잤어. 혼자.
내가 잠을 못 자가지고.
준영아, 차에 일회용품 있냐?
나?
일회용품 있나?
없어.
왜? 수저 있으면 그
라스티에는 있었을 텐데.
아, 나이스 킥.
킥 좋다.
왼발! 왼발!
그치.
왼발!
왼발.
애들 뭐 안 갖고 왔대? 이거 막
오!
자기야, 이것만 가져왔어? 수저 같은 거 가지고?
이런 거는 딴 사람이 알고 내가 안 갖고.
누가 갖고 있나?
민우야 받아줘!
창을 벌려.
왜 안으로 들어가 이거?
여기가 동부 3조.
오, 찾아왔어? 존나 못 찾았지, 니네.
강남 여기 동부 3위래. 3, 4위. 동부. <laughs> 그만 얘기하자.
만약에 뭐해?
동부 3위래. 동부 3위.
시끄러. 시끄러. 압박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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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만.
아, 여기서 힘들어. 왜냐면 과즙이 너무 나와. 그래서 내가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걸렸다, 이거.
괴롭히는 삼촌. 짜증나지 나.
에이! 악마다. 될것 같지?
1분, 1분.
그냥 먹어 그렇게. 다 먹어.
야, 붙어, 뒤에 붙어.